아바가 4억 장을 판 비밀. 1974년 4월 6일 영국 브라이튼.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 무대에 4명의 스웨덴 사람들이 올랐습니다. 남자 2명, 여자 2명. 그들은 화려한 의상을 입고 있었습니다. 파란색 새틴, 은색 플랫폼 슈즈. 사람들은 웃었습니다. 노래 제목은 워털루. 나폴레옹의 패배를 사랑 이야기로 만든 곡이었죠. 4분 후 그들은 우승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바꿨습니다. 아바는 악네타 펠트스코그, 비에른 울바에우스, 베니 안데르손, 안니프리드 링스타. 네 사람의 이름 첫 글자를 따서 만든 이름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단순한 그룹이 아니었습니다. 두 커플이었습니다. 악네타와 비에른은 결혼했고 베니와 안니프리드는 연인 사이였습니다. 사랑과 음악이 하나였던 그룹. 이것이 축복이자 저주가 되었습니다. 1972년 스톡홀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비에른과 베니는 이미 성공한 작곡가였습니다. 악네타는 스웨덴의 인기 솔로 가수였고 안니프리드는 재즈 싱어였습니다. 네 사람은 함께 노래하기 시작했고 그 하모니는 마법 같았습니다. 두 여성의 목소리가 완벽하게 어우러졌고 두 남성의 작곡 능력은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1973년 첫 앨범 링링은 실패했습니다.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 예선에서 탈락했고 유럽 밖에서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좌절했습니다. 1년을 더 버틸 수 있을까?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974년 다시 유로비전에 도전했습니다. 이번에는 워털루를 들고 나왔습니다. 업템포, 캐치한 멜로디, 그리고 화려한 무대. 그들은 우승했고 워털루는 전 유럽의 차트 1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빌보드에서도 톱10에 들었습니다. 비영어권 아티스트로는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영국에서는 아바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유로비전 우승자는 보통 one-hit wonder로 끝났습니다. 1974년 이후 18개월 동안 아바의 싱글은 계속 실패했습니다. 그들은 다시 무명으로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1975년 여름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호주에서 Mamma Mia가 폭발한 겁니다. 10주 연속 1위. 라디오 방송국은 하루 종일 이 곡을 틀었고 사람들은 미쳐 날뛰었습니다. 호주는 아바 열풍에 빠졌습니다. 앨범, 티셔츠, 포스터 모든 것이 팔렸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영국으로 전해졌습니다. 영국의 레코드사 에픽은 생각했습니다.
호주에서 이렇게 성공하는데 영국에서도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들은 SOS를 적극적으로 홍보하기 시작했고 차트 톱10에 올랐습니다. 1976년 1월 Mamma Mia가 영국 차트 1위를 차지했습니다. 워털루 이후 18개월 만이었습니다. 아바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진짜였습니다. 1976년부터 1982년까지 아바는 영국에서 연속 18곡의 톱10 히트를 기록했습니다. Dancing Queen, Fernando, Knowing Me, Knowing You, The Name of the Game, Take a Chance on Me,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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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Winner Takes It All. 끝없는 히트 퍼레이드였습니다. Dancing Queen은 특별했습니다. 1976년 발매된 이 곡은 아바의 유일한 미국 빌보드 1위 곡이 되었습니다. 디스코 비트, 완벽한 멜로디, 그리고 순수한 기쁨. 이 곡은 아바의 대표곡이 되었고 지금도 결혼식과 파티에서 빠지지 않는 곡입니다. 2015년 그래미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성공 뒤에는 어둠이 있었습니다. 끊임없는 투어, 언론의 사생활 침해, 그리고 관계의 균열. 1979년 악네타와 비에른이 이혼했습니다. 같은 해 베니와 안니프리드도 헤어졌습니다. 두 커플 모두 무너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계속 함께 일했습니다. 무대에서 웃고 노래하고 춤췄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상상할 수 있습니까? 1980년 앨범 Super Trooper가 나왔습니다. 타이틀곡 Super Trooper와 The Winner Takes It All이 수록되었습니다. The Winner Takes It All은 특별했습니다. 이혼한 비에른이 작사했고 이혼한 악네타가 불렀습니다. 가사는 너무나 개인적이었습니다. 승자가 모든 것을 가져가고 패자는 서 있을 뿐. 사람들은 이것이 그들의 이혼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 비에른은 부인했지만 악네타는 울면서 녹음했다고 합니다. 1981년 마지막 앨범 The Visitors가 나왔습니다. 이 앨범은 어두웠습니다. 이별, 냉전, 노화에 대한 노래들. ABBA는 더 이상 행복한 팝그룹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지쳤고 상처받았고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1982년 12월 그들은 짧은 휴식을 발표했습니다. 그것은 해체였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1992년 베스트 앨범 ABBA Gold가 발매되었습니다. 그리고 폭발했습니다. 영국 차트 1위, 전 세계적으로 3,300만 장 이상 판매. 아바는 해체한 지 10년 만에 다시 최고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세대가 아바를 발견한 것입니다. 1999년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바의 노래로 만든 뮤지컬 Mamma Mia가 런던 웨스트엔드에서 초연되었습니다.
주디 크레이머가 프로듀서, 캐서린 존슨이 각본, 필리다 로이드가 감독. 세 여성이 만든 뮤지컬이었습니다. 그리고 대성공이었습니다. 브로드웨이 역사상 9번째로 오래 공연된 뮤지컬이 되었습니다. 2008년 뮤지컬은 영화가 되었습니다. 메릴 스트립 주연, 피어스 브로스넌, 콜린 퍼스. 영화는 전 세계적으로 6억 달러를 벌었습니다. 영국에서는 첫날 DVD 170만 장이 팔렸습니다. 당시 역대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2018년 속편 Mamma Mia! Here We Go Again이 나왔고 역시 대성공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셰어가 출연했습니다. 아바의 음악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2013년 스톡홀름의 아바 박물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2018년까지 150만 명 이상이 방문했습니다. 2016년 아바는 디지털 아바타 공연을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다시 무대에 서지 않지만 그들의 젊은 모습이 공연합니다. 그리고 2021년 40년 만에 새 앨범 Voyage를 발매했습니다. 사람들은 울었습니다. 아바가 돌아온 것입니다. 2022년 5월 런던에서 아바타 공연 ABBA Voyage가 시작되었습니다. 4명의 디지털 아바가 무대에서 노래하고 춤춥니다. 실제 밴드가 연주하고 관객들은 열광합니다. 티켓은 매진되었고 2025년 현재까지도 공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숫자를 보면 놀랍습니다. 아바는 전 세계적으로 3억 8천만 장에서 4억 장의 음반을 판매했습니다. 비틀즈 다음으로 많은 판매량입니다. 영국에서만 1억 1,300만 장의 싱글을 판매하여 역대 3위를 기록했습니다. ABBA Gold는 영국 차트에서 1000주 이상 머물렀습니다. 역대 가장 오래 차트에 머문 앨범입니다. 2010년 아바는 비영어권 아티스트 최초로 로큰롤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었습니다. 2023년 영국에서 1억 장 판매를 기념하여 Brit Billion Award를 받았습니다. 2024년 미국 의회도서관은 1976년 앨범 Arrival을 국가 녹음 기록물로 등록했습니다. 그렇다면 아바가 4억 장을 판 비밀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완벽한 멜로디입니다. 비에른과 베니는 천재 작곡가였습니다. 그들은 악보를 읽지 못했지만 귀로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멜로디는 단순하지만 잊혀지지 않습니다. 한 번 들으면 평생 기억됩니다. 두 번째, 완벽한 하모니입니다. 악네타와 안니프리드의 목소리는 천상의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한 명은 높고 맑고 한 명은 낮고 풍부했습니다. 함께 부르면 마법이 일어났습니다. 세 번째, 보편적인 감정입니다. 아바의 노래는 사랑, 이별, 기쁨, 슬픔. 모든 사람이 공감할 수 있는 감정을 다룹니다. 언어, 문화, 세대를 초월합니다.
5살 아이부터 95살 할머니까지 모두가 Dancing Queen을 따라 부릅니다. 네 번째, 완벽한 프로덕션입니다. 1970년대 ABBA의 녹음 기술은 혁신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스튜디오를 악기처럼 사용했습니다. Overdubbing, 하모나이저, 신시사이저. 모든 기술을 활용해 완벽한 소리를 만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시각적 임팩트입니다. ABBA의 의상은 전설입니다. 반짝이는 점프수트, 플랫폼 슈즈, 화려한 메이크업. 그들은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쇼를 만들었습니다. MTV가 등장하기 전에 이미 뮤직비디오의 중요성을 알았습니다. 여섯 번째, 세금 전략입니다. 네, 진짜입니다. 스웨덴의 세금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ABBA는 의상을 무대 의상으로 신고하여 세금 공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더 화려하고 극단적인 의상을 입었습니다. 일상에서는 절대 입을 수 없는 옷이어야 세금 공제가 되었거든요. 이것이 ABBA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끊임없는 재발명입니다. ABBA는 같은 스타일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1974년의 글램 록에서 1976년의 디스코, 1980년의 뉴웨이브까지 그들은 시대와 함께 진화했습니다. Mamma Mia와 The Visitors는 완전히 다른 앨범입니다. 하지만 둘 다 ABBA입니다. 여덟 번째, 타이밍입니다. ABBA는 1970년대에 정확히 맞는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디스코의 부상, 팝의 황금기, 글로벌 음악 시장의 확장. 모든 것이 그들에게 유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기회를 완벽하게 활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정성입니다. ABBA의 노래는 진짜였습니다. 특히 후기 앨범들은 그들의 실제 삶을 반영했습니다. 이별의 고통, 명성의 대가, 시간의 흐름. 사람들은 그 진정성을 느꼈고 더 깊이 공감했습니다. 오늘날 ABBA는 단순한 1970년대 팝그룹이 아닙니다. 그들은 문화적 현상이고 세대를 잇는 다리이고 음악사의 전설입니다. 할머니가 손녀와 함께 Mamma Mia 영화를 보고 아버지가 아들에게 Dancing Queen을 가르칩니다. 2025년 현재 4명의 멤버는 모두 70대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투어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음악은 살아있습니다. 매일 전 세계 어디선가 ABBA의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결혼식에서, 라디오에서, 슈퍼마켓에서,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에서. 이것이 ABBA가 4억 장을 판 비밀입니다. 완벽한 음악, 보편적인 감정, 그리고 영원히 살아있는 마법. 그들은 짧은 휴식을 취했지만 결코 떠나지 않았습니다. Thank you for the music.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